계시록 팔 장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계시록 팔 장은 하나님께서 이 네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이제 이거를 나타냈는데, 이것은 이천이십육 년 십일월경 이후에 그들이 모든 것이 실상으로 이게 나타난다는 것을 증거하는 이 말씀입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너무 소중해서 이 말씀을 자세하게 이게 설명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. 하늘에서 예수님이 삼천층에서 마지막 하나님이 이 행하실 일을 행하시는 것인데, 이 일곱째 이제 인띠는 이 시기가 오게 되죠. 그래서 하나님이 아, 일곱째 나팔과 인을 떼는 것을 이렇게 순서대로 말씀하신 겁니다. 그러면은 그때가 보면은 또 성경에 보면은 이 반시 동안 고요한 때가 있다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이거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공중으로 휴거되어서 하늘로 올라간 이유를 말씀하시는 겁니다. 그래서 이때 하나님이 이 땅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서 공중에 휴거됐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하나님이 이제 좀 조용하고 할 일이 없는 이거를 고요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. 그래서 이게 반시 동안 고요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건데, 그때 이 종들은 엄청 바쁘는 이 시기가 옵니다. 피난처로 도망가야 하는 이 시기 때문에 이 종들에게는 아주 바쁘고 엄청 이 시기가 힘든 시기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육 절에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땅에서 있을 때에는 이런 일이, 이런 일이 영적으로 이제 벌어진다고 해서 사도 요한에게 이 말씀을 다 기록하라고 하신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팔절 성물로서 이천이십육 년 이제 공중 휴가할 때가 옵니다. 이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하나님의 종들은 이때 이 피난처로 도망갈 때다. 그러면서 이것을 다 기록하게 한 것을 계시로다가 다 풀게 되면 이 시점, 이 시기가 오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이 땅에 반시 동안 고요하다 이렇게 하셨고요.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이 그렇다는 것입니다. 사람이 볼 때는 모르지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그 시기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랍니다. 그래서 하늘에서는 하나님 앞에 이제 시한 이 일곱 천사들이 이게 일곱 나팔을 갖고 있습니다. 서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 이렇게 말씀되는 건데, 이것이 이게 사도 요한한테 계시록 육 장에 또 써놔라 한 것이 되고, 이때에 이 정체성이 드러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때문에 그 이제 여기에서 보면은 아주 이때의 모든 것이 나타나는 이 시기를 때문에 일곱째 천사인을 떼실 때에다 모든 것은 마지막 때 그 정체성은 일곱째 인.